트위치에 귓속말이 하나 왔어요. 쉬면서 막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, 젤리야, 간만이로구나. 감독님께서 귓말이 오신 겁니다. 유튜브 내 거 재밌게 보고 있다고. 언제 한번 밥이나 먹자꾸나. 그런 거였어. 어이, 감독! 언제 한번 부르시면 가겠습니다. 유튜브 정말 재밌게 봤다, 젤리야. 어, 그러시는 거예요. 어떤 유튜브였냐면은 <laughs> 유튜브 링크를 딱 걸어주시는데 깜짝 놀랐어요. 이 유튜브 보시고 껄껄 웃었대요.
올라왔죠. 모든 서포터들을 전부 다 후드려 패면서 이 새끼 뭐하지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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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했는데 같이 잘 놀았거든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스팀 친추가 돼 있었습니다. 스팀 아이디가 있는
야, 비슈 오버워치 프로 하고 있더만. 이렇게 언제 오버워치 프로 됐냐 걔? 어, 깜짝 놀랐네. 아직도 해외인가? 어허, 깜짝 놀랐네.
비슈였어. 맞아, 비슈라고 있어요. 비슈라고.
<laughs> 걔 오버워치 프로야, 젤리야.
아이, 딱 기억나네.
어.
비슈가 게임 중인 거야. 그래서 내가 말했지.
어, 그래서 이거 보고 아 되게 재밌게 웃었다고. 야, 오버 이거 몰랐는데 <laughs> 오버워치 프로 하고 있더만. 게임 잘해. 어.
너 뭐해? 왜 감독님한테 연락 안 해? 왜 안 와? 했거든?
추억이었죠. 이거 정말 재밌게 봤다고 나중에 한번 밥이나 먹자고 연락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알았다고. 어, 언제 한번 제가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했죠. 마스터에 승급하고 나서 첫 게임이에요. 긴장되는군요. 요! 자, 레오나 일 레벨 어차피 Q야.
좋아, 나의 추종자야.
이거 견제해. 그래서 오라. 아이 가래. 아, 어, 감독님. 어? 아, 또 감사합니다.
난 지금 당장
파이브는 좀 이거 형님 비상 백류 들어와. 나 라칸이다. 그대로 도망간다. 실시. 비상 백류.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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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감독님 보고 계신가요? 골칫덩어리인 젤리가 이렇게 성장했습니다. 응? 아, 멘트 지렸고? 어? 너무 깔끔하고요. 아나!
체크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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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메. 엠엠알이요? 약간 좀 되나 보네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, 감독님. Thank you. 아, 충성. 나는 뒤지면 그- 난 실제로 뒤지잖아요. 실제로 뒤지게 생겼는데 니 살려고 룰루 궁에 룰루해서 막 그런 식으로 내 몸이 공중에 뜬 거예요 그때. 나 그때 공포라는 걸 처음 알았어. 그때 아무 말도 안 했어. 벙어리처럼 가만히 있었어 진짜. 어? 어? 여러분 몸이 공중에 떠본 적 있습니까? 내가 그때도 좀 살이 나갔거든. 야, 나를 막 들어올리는데.